날씨가 지속되다 보면은 조금 더 시원하게 땡길 때가 있어요.
네.
그럴 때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얼음컵에다가 한 포만 딱 부어주시면은 양배추 에이드 100% 양배추 즙으로 만들어져 있고 뭔가 물이나 이런 것들을 섞지 않았다 보니까 원물 그대로의 여러분들께서 좀 깔끔함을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바로 한번 갈아볼게요.
양배추 에이드. 네. 와. 좋습니다. 너무 간단하네요. 여기에 물을 넣는 것보다 양배추즙을 넣게 되면 은은한 단맛도 추가되면서 건강까지 또 같이 챙겨보실 수가 있잖아요. 양배추즙을 넣으시게 되면 물 없이 양배추의 은은한 단맛도 같이 가져가시면서 거기에 건강까지.
어우, 그러니까요.
너무 괜찮죠?
오징어 볶음 같아요.
세상에 오징어 볶음에 물 대신에 양배추즙을 넣을 생각을 누가 하셨겠어요?
와, 이게 여러분들 딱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딱 들어드릴게요.
네?
그냥 육수가 아니라 양배추 즙으로 만들었다 보니까 조금 더 빛깔 자체가 싹 살아나는 느낌이고, 야, 여러분들 이거 빛깔 보이시죠?
야. 네.
기존에 그냥 육수로 했을 때보다 확실히 조금 더 빛깔이 살아나는 이런 느낌이고, 어우, 좋다, 좋다.
너무 좋죠.